과거의 오늘 날짜 연예계 뉴스를 살펴보는 시간, 스튜디오 팔십. 첫 번째 뉴스는 천구백구십오 년도로 가보겠습니다. 최근 젊은이들 사이에 안방극장 스타들의 패션이 대유행이라고 합니다. 그중 몇 가지를 살펴보면 우선 김지호의 목폴라티. 이 더운 날씨에 웬 폴라티인가 하시겠지만 최근 김지호 씨가 드라마에 입고 나온 민소매 폴라티가 젊은 여성들 사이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패션은 팔뚝에 군살이 없고 목이 긴 분들이 입어야 폼이 나고요. 목에 땀띠 나는 것 정도는 감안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유행하는 패션은 이영애의 매듭머리. 매듭머리란 귀밑머리를 형형색색의 실과 함께 따내린 머리인데요. 살짝 인디언 느낌도 나면서 귀엽고 깜찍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따을 때 잘 따야 한다는 거. 잘못 따으면 실과 머리카락이 엉켜가지고 풀리지 않는 매듭, 어우, 요거 주의하십시오. 다음은 구십사 년도로 가보겠습니다. 삼 인조 그룹 모자이크가 복고풍 댄스 음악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복고풍 댄스 음악이란 과연 뭔가 하실 텐데요. 춤을 위해 만들어진 곡이 아닌 듣기에도 좋은 댄스 음악, 다시 말해서 음악성 뛰어난 댄스 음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야심차게 발표한 곡이 바로 자유시대라는 제목의 곡인데요. 일명 댄데기송이라고 불리는 이 곡은 음반 판매 그리고 방송 순위에서도 하루하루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번데기송도 아닌 댄데기송이라 대체 무슨 곡인가 싶으시죠? 들으면 아 하실 겁니다. 모자이크의 자유시대.